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시편 147편 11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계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우리 다음 찬양으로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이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우리 마지막 찬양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우리 주의 이름 높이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오늘 예배를 위해 조현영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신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코로나19가 심각해져서 교회에 나가 예배도 드릴 수 없고 학교에 매일 등교하지도 못하고 친구들과 신나게 나가 놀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19로 인해 너무나도 힘든 상황에 있습니다. 하나님, 빨리 치료제가 나와서 예전처럼 밖에 나가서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외출도 마음대로 하지 못해 집에 있지만 즐겁게 지나게 해주시고 건강하고 안전하게 보호해 주세요. 우리가 어디에 있든 항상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 비록 교회는 못 나가지만 마음은 늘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영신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도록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서 23장 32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23장 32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아라, 내가 거짓 꿈을 예언하는 예언자들을 치겠다. 그들은 거짓말과 헛된 가르침으로 내 백성을 그릇된 길로 이끌고 있다. 나는 그들을 보낸 적도 없고 세운 적도 없다. 그러므로 그들은 내 백성에게 아무런 도움도 줄 수 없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아멘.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뉴스나 인터넷을 보면은 잘 지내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원래 오늘도 다시 만나서 예배를 드렸어야 했는데 또다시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 어디서 온라인 예배로 드리든지 정말 진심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초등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버스를 타고 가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서울 시내에 있는 버스를 제가 잘 몰라서 그런 생각이 든진 모르겠는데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건가? 우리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목적을 향해 가고 있나요? 그럼 우리가 가는 길은 과연 하나님이 뜻하신 길일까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인 예레미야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이란 나라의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활동하던 예언가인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하는 말이 담긴 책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지도자들과 거짓 예언가들 그리고 사기꾼들에 대해서 비판하면서 지도자들에게 바른 길로 나아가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예레미야는 여러 말씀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파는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또 그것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종교 지도자나 예언가 같은 사람들은 지금도 그렇지만 그들의 말은 곧 법과도 같았습니다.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던 사람들이었고 유대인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잘 믿는 백성들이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 예언가들, 종교 지도자들은 허황된 꿈, 가짜 꿈을 사람들에게 전해주었고 리더로서, 예언가로서 그 의무를 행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나쁜 죄를 저지르는데 앞장서고 거기에 더 적극적인 사람들이었어요. 그런 지도자들, 그런 예언가들의 이끔 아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도덕적 수준 그리고 신앙심은 더욱더 낮아지게 되었습니다. 또 사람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도록 만들어 버렸어요. 예레미야는 그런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비판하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은 간단했어요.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이고 이스라엘 민족, 유대 민족이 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될 거야. 이런 말을 전한 거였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 민족은 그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종교 지도자 예언가들은 이 예레미야의 말을 오히려 가짜라고 사람들의 눈을 속이면서 사람들의 귀를 속이면서 오히려 예레미야가 더 위험한 상황에 처하도록 만들기도 했어요. 그런 예레미야가 말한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자, 잘못된 종교 지도자들은 이런 특징이 있었습니다. 거짓말로 하나님을 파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꿈으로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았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다. 그렇게 떠드는 사람들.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의 욕심, 자신의 욕심을 바로 하나님의 뜻인 듯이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파는 행위였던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릇된 길, 하나님의 길과 다른 잘못된 길로 나아가도록 만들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크게 혼내실 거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요즘 안타까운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어리석은 행동으로 하나님의 뜻이 왜곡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한테 바라시는 건 뭘까요? 간단합니다. 간단하지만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곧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은 곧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 이웃을 사랑하는 일, 그리고 우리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크게 나아가서 우리가 한 생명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길 수 있다면 내 이웃, 그리고 내 주변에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함부로 대할 수 없습니다. 저는 우리 친구들이 기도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못난 어른들을 대신해서 우리 친구들이 진심으로 기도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른들이 친구들처럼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이웃을 사랑하고 또 배려할 수 있기를, 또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함께 기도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도 속에서 우리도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길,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는 우리 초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거짓을 말함으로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어리석은 행동으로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키가 자라가듯이 그 지혜도 그 마음도 자라게 하셔서 올바른 주님의 길로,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주님을 존경하고 또한 두려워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초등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 예배가 다시 온라인 예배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아쉽습니다. 오늘부터 그리고 9월부터 우리가 다시 만날 줄 알았는데 저 더욱더 멀어지게 되었어요. 아쉽지만 집에서 안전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온 마음을 다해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후 다시 공지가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니 혼란 없으시길 바래요. 더불어서 성경학교도 연기하게 되었어요. 더 좋은 프로그램을 준비해서 찾아갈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우리 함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